1억에서 4억으로 자산 키운 비밀, 월급만으로는 불가능할까요? 여러분, 월급만으로 내 집 마련, 경제적 자유 가능할까요? 저도 한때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1억을 시작으로 4억까지 키운 방법이 있었습니다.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근로소득을 뛰어넘는 자본소득의 힘과 절세계좌, 개인연금, IRP, ISA 활용법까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자본소득과 근로소득의 속도 차이, 2억부터 달라졌다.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앞지르다. 처음엔 2억까지 자산 모으는 게 반신반의였어요. 하지만 3억 넘어가니 자본이 스스로 불어나는 속도가 근로소득보다 훨씬 빨랐습니다. 3억에서 4억 초중반까지 오르는데 단 6개월밖에 안 걸렸습니다. 이게 바로 복리와 배당 투자의 힘입니다. 여기서 포인트! 자본소득이 내 월급을 넘는 순간 경제적 자유가 현실이 됩니다. 자, 다음 슬라이드에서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직장인 30대 배당 투자로 월 100만원 배당받는 법. 배당 투자는 매매가 잦지 않아 본업과 병행하기가 편합니다. 실제로 저는 매매를 자주 하지 않고 95% 이상 배당금을 재투자했습니다. 직장인이 매월 100만원 가까운 배당금을 받으면 여행도 가고 생활비 부담도 덜어집니다. 여러분, 배당 투자는 단순한 적금과 다릅니다. 꾸준히 투자하고 복리 효과를 누리면 돈이 돈을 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습니다. 1억까지는 고생, 1억 이후부터는 복리의 마법입니다. 처음 1억 모으는 데는 시간이 꽤 걸렸지만 1억부터는 훨씬 쉬웠습니다. 시드머니 1억을 넘기고 나면 자본소득이 빠르게 늘기 시작하거든요. 월급의 70% 이상을 저축하며 해외 ETF, 국내 배당주에 꾸준히 투자했습니다. 여기서 잠깐, 여러분은 지금 자산 성장의 가장 중요한 시점을 지나고 있나요? 이 영상 끝날 때까지 체크해 보세요.
연금저축과 ISA계좌, 절세의 두 축 활용하기. 최근 절세 혜택이 줄었지만 연금저축과 ISA 여전히 강력합니다. 저는 연금저축 계좌에서 미국 S&P 500 ETF를, ISA 계좌에서 국내 배당주 중심으로 운용 중입니다. 절세 계좌가 깨진 부분은 아쉽지만 꾸준히 유지하는 게 장기적으로 이득입니다. 배당 투자 성장기와 마음가짐. 배당 투자, 꾸준함이 만든 4억, 그리고 경제적 자유. 좋은 배당주를 찾아 오래 보유하는 게 핵심입니다. 투자 기간이 짧다고 느껴지지만 돈이 스스로 불어나는 걸 체감하는 순간부터 투자가 재밌어집니다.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혹시 지금 시작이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방법만 알면 누구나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투자 시작, 그리고 꾸준함이 답입니다. 오늘 이야기한 배당 투자와 절세계좌 활용법, 그리고 복리의 힘이 여러분 자산 증식에 꼭 도움이 될 겁니다. 저도 시작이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자산 4억대에 월배당 150만원 이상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하루빨리 시작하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투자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